아, 저 선글라스 끼면 안 돼요?
아, 빌려드릴까요?
아니, 저희 갖고 왔어요. 아니, 눈을
네. <laughs>
똑바로 못 뜨겠어요. 바람. 안녕하세요. 저희는 두근두근 몽골 원정대의 성조.
<laughs> 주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있으니까 신기한 게 많네요. <laughs> 막 자전거를 누워서 타는 사람도 있고. <laughs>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부가적인 용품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요? 어떤 제품입니까? <laughs>
짠! <laughs> 이게 뭐냐면요, 써머레스트 G 시트라는 건데요.
전 써머레스트는 매트만 알았지 그렇게 쬐끄만한 게 있는 줄 몰랐네요.
네,
되게 되게 푹신푹신해요.
네, 쉽게 말하면은 그냥 등산 방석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 건데요.
어, 예.
이게 써머레스트 실제 그 폼 매트에 사용하는 같은 재질로 만들었기 때문에 두께도 두껍고, 그리고 이제
어, 얇고라고 해야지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요, 두꺼워야 좋은 거예요.
<laughs> 두꺼워요? 네. <laughs>
네, 이 한 옆에서 봤을 때 이게 두껍잖아요.
예.
두꺼우면 이게 그냥, 네, 일반 시중에서 파는 거는 몇 번 안 따보면은 이 엠보싱이 없어지거든요.
푹신푹신한. 예. 아, 예.
평평해지는데 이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예, 이 굴곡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자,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짠!
와,
<laughs>
신세계인가요? <laughs>
와, 오, 진짜 좋아요.
진짜예요?
진짜 푹신푹신해요. 그 전까지 그 자전거 안장 때문에 엉덩이가 좀 아팠었던 상태였거든요.
오. 아니, 그거
근데 <laughs>
치유되는 느낌인가요?
지금 여기 앉았는데 뭔가 병원에 온, 의사 선생님한테 처방받고서 갑자기 나은 느낌?
<laughs> 처방받은 느낌이에요? 아오.
관리받는 느낌이죠?
예, 와, 이래서 사는군요.
아.
네.
아니 근데 저 용도가 뭐예요? <laughs>
오, 아파요.
이 용도가 이런 데 왔을 때 이런 돗자리에 깔면
<laughs> 엉덩이 아파요.
네.
네.
얼마나 이게 엉덩이한테 가혹합니까?
지금 푹신푹신한 잔디라서 한번
아, 잠깐 한번 앉아보세요.
그리고 이제
앉아볼까요?
네.
이거는 이제 밑에서 올라오는 이제 그런 냉기를 막을 수가 있는 거죠.
열, 냉기.
좀 차가워요.
일반 등산방석 대용인 거죠?
차갑고 아파요.
네, 이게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가방에 넣어서 가져가서 이런 바닥에 앉을 수도 있고.
등산방석도 가볍지 않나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저희 그 이제 곧 소개할 의자에다가 깔면 겨울에는 이제 밑에서 의자들이 대부분
네네. 네. 예. 아.
냉기?
메쉬 소재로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메쉬로 밑에서 올라오는 그런 냉기를 잡아줄 수가 있고, 또 이게 그 의자 이게 딱 포지션이 낮다 보니까 무릎이 아플 수가 있거든요.
예. 아. 어. 네.
포지션을 좀 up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네.
잠깐이 한번 앉아보시면 안 돼요?
한번 앉아볼게요.
또 하나, 국내엔 안 팝니다.
예. 아, 국내에 안 팔아요?
예, 물 건너왔다는 거.
<laughs> 국내 안 팔아요?
네.
차원이 다른데요?
어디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네.
<laughs> 감흥 없나요?
짱이죠?
네, 아무튼 좋은 것 같네요.
네, 좋다고 하시죠.
<laughs>
제가 엉덩이 살이 없어서 그런가? <laughs>
좋습니다.
아, 중요한 가격이 중요할 것 같은데.
가격이
등산방석은 일단 공짜로 주는 데도 있고, 일단 대부분 한 1,000원대죠. 한 4,000원. <laughs> 예, 8,000원.
그렇죠. 이거는 아마존에서 14달러 정도 입니다.
네. 네. 4달러도, 4달러 아니고요? <laughs>
14달러예요.
14달러.
10.
네.
14달러.
<laughs>
네. 14달러 값어치 합니다.
그거 삽니까?
아, 한 번도 써보진 않았지만.
<laughs>
<laughs>
아, 우리 그럼 겨울을 한번 기다려 보시죠.
감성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지금부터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아니, 저는 지금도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지금 좋은데요?
그래요?
네.
<laughs>
확실히 좋아요.
베개 없을 때 베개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예.
베개로
네.
그리고 다리 자주 붓는 사람들도 다리 올려서
머리 걸칠 수 있나요?
네.
아, 반 펼치면.
놓으면은 붓기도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메추리알도 이렇게 꽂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무튼, 네, 얼리 어답터시군요.
이쁘지 않습니까? 네.
국내에 팔지도 않는 걸 아마존으로. 14달러입니까?
네, 14달러.
<clears throat> 배송 시간은 얼마나 걸리셨어요?
4달러.
배송은 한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다른 거를 살 게 있어서 합배송을 해서 이제 온 거거든요.
네. 그 커버는 어딨나요?
커버는 없습니다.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14달러짜리인데 그럼 보통 보관은 어떻게 하세요?
네. 보관은 옆에 가방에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커버도 아마 팔 것 같네요.
네. 고무줄도 이렇게 달려 있어가지고요.
예. 그 고무줄로 이렇게 묶나요?
안에 집어넣으면, 아니요, 아니요.
묶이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묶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네. 이렇게 묶으면 돼요. 고무줄 가지고.
그러네.
오. <laughs> 지금 처음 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되네.
<laughs> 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하나씩 하나씩 꼭 사시고요. 링크는 요 아래에 <laughs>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요 아래. <laughs> 요 아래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써머레스트 G 시트를 여기에 함께 한다면 더욱 안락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좋나요? 좋은가요?
좋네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laughs>
방석에 있고 없고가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극명한가요? 아, 정말요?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여기가 <laughs> 이 엉덩이가 만져지거든요. 그리고 바람 불면 실제로 진짜 바람 불면 여기가 좀 시원해져요.
네. <laughs>
그래서 엉덩이 뭐 땀 많으신 분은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하게 되면 예, 느낌이 좀 살짝 다릅니다.
어.
예.
예.
좋네요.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써머레스트 G 시트입니다.
G 시트.
네, Z요.
예.
Z.
아. 아, G 시트.
Z.
아, 예. SEAT인가요?
네, SEAT.
아, 예. G 시트.
써머레스트.
예.
그리고